안녕하세요. 울동네 참새미 풍경입니다. 에피소드 4. The Secret. 당신의 육체 안에 존재하는 신이다. 육신을 입은 영혼이다. 당신이라는 형상으로 모습을 드러낸 영원한 생명이다. 광활한 존재다. 완전한 힘이요, 완전한 지혜이고 완전한 지능이며 완전한 웅장함이다. 당신은 창조자로서 당신은 창조물을 창조하고 있다. The Secret. 모든 것은 생각으로부터 시작된다. 그 생각들은 나로부터 시작된다. 그러므로 나는 모든 것의 주체이며 창조자이다. 한참 동안 잊고 있었다. 이 글과 그에 따른 숱한 이야기들과 경험들을. 나이가 들어가니 의욕도 희망도 바램도 많이 잊어버려 시들어가고 젊은 시절 긍정적인 마인드로 나의 진정한 주인공을 믿고 이 세상 두려운 게 없이 살았던 나. 대장암 4기 생존율 51.3%라는 진단을 받고 수술대에 올라도 나의 주인공을 믿고 두려움도 없이 수술받고 완치 판정까지 받고 잘 살고 있으면서 자신있게 주위 사람들과 우리 식구들에게 나의 주인공에 대한 믿음과 긍정적인 사고를 이야기를 하였지. 부장 진급 때도 그러하였고 언젠가부터 그러한 사고가 자꾸 무너져갔지. 긍정적인 사고보다는 부정적인 사고, 아름다움보다는 점점 폭력적으로 변해가는 내 모습. 왜? 난 주위 환경 때문이라 변명 아니 주장을 한다. 그런데 위에서 더 시크릿에서도 거론된 이야기이지만 내가 나의 주인공에게 그 변명, 환경, 조건들 마저 좋게 돌아갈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닐까. 나의 주인공은 나를 창조한 창조자임을 몇 차례 경험도 하였지만 언젠가부터 자꾸 부정하고 믿지 않고 뒷걸음치려는 바보스러운 나의 모습 아닐까. 환경, 나이 탓하면서 더 늦기 전에 이 책을 다시 재음미하면서 나의 긍정적인 사고로 많은 사람들과 아니 당장 우리 가족과 함께 다시 시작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 긍정적인 생각과 그에 걸맞는 말과 행동을 다시 시작하는 게 맞으리라. 더 늦기 전에 욱하고 올라오는 순간 내뱉지 말고 1초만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사고의 근본을 생각해보고 그 생각을 긍정적인 사고로 돌려서 언행할 수 있도록 다시 시작해보는 거야. 생각은 내가 만들어낸 것이며 또 내가 바꿀 수 있다는 것. 생각은 아무런 힘이 없다는 것. I can do it. 난 할 수 있어. 나에 대한 세 가지 비밀. 1.
내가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진다. 모든 생각이 물질화된다는 의미는 아니다. 생각을 뚜렷이 하고 그 생각을 바탕으로 행동하고 그 생각에 에너지를 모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2. 이 육체는 나의 소중한 경험체이며 나의 전부는 아니다. 대행 스님의 법문과 동일한 의미인 것 같습니다. 몸이라는 것은 지구에서 시간이 끝나면 벗어야 하는 단 한 벌의 옷과도 같은 것입니다. 3. 나의 존재를 말로 정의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나는 자유로운 의지이고 존재하는 자이며 무한한 창조자입니다. 나의 주인공은